주주야야 비비 월에 사백이십일만 원이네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시설에서 전기과장 하는 사람들 특징. 이 얘기 진짜 안 하려고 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캠코 시설관리 한국자산관리공사 자회사입니다. 근무지가 보건복지행정타운이고요. 칠 호선 중곡역입니다. 주주야야 비비고 세전 사백이십일만 원 내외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집 가까우신 분들은 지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채용공고는 철피디 종합편성 공식 네이버 카페입니다. 철학대학교 부동산학과에 갈무리 해뒀습니다. 막상 전기기사 따고 나니까 비로소 보이는 것들, 용역, 시설, 소장, 세전 월급 삼백오십 받음, 과장은 당연히 저것보다 더 조금만 받겠지. 주야 근무 뛰는 버러지들은 <laughs> 이백만 원대겠지. 시설바닥 들어오면 한계가 소장 올라가도 삼백오십 달이 인생이라는 거임. 여기서 실무가 중요하다. 실무 실무 거리잖아. 실무 다 알고 전기기계 소방 다 있고 이십 년 뛰어서 소장되면 삼백오십. 적당히 전기기사 땄으면 매년 연봉 인상률 적용되는 적당한 젖소 들어가자. 적당한 젖소 들어가면 십 년 이십 년 지지고 볶지 않아도 시설 소장보다는 많이 받는다. 시설 관리가 왜 일반인한테 무시받는지 알 것 같다. 시설 소장이 월 삼백오십이 뭐냐? 후. 참고로 마트 용역 소장들 말하는 거고, 시설 바닥에 들어오면은 최고로 잘 풀릴 때의 너의 미래가 저거라는 거다. 그리고 시설 바닥에 들어오면은 저런 사회 밑바닥 저소득자 새끼들한테 쿠사리 먹고 <laughs> 살아야 한다는 거고. 용역시설에서 만난 나이대별로 느낀 점이다. 필자는 삼십 대이며 그동안 삼, 사 년간 시설관리를 해보면서 다양한 연령을 겪어본 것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적고자 한다. 자, 이십 대 군대에서 핸드폰 쓰던 둥, 개인 침상이 있는 둥, 우리 때랑 전혀 다른 다른 당나라 군대를 <laughs> 제대를 해서 그런지 군대를 전역해도 대부분 개념머리가 없고 일을 같이 하자고 말하면 왜가 왜 하냐고 반문하는 뺀질거리는 이상한 놈들이 많았음. 그래서 상종하지 않았다. 이 내기인 것 같은데?
내 일할 줄 알았다.
삼십 대입니다. 대부분 나와 같이 지독한 취업 경쟁에서 도태되어 시설관리에 들어오는 케이스가 많았으며 스펙은 대부분 좋았고 결혼한 사람도 있었고 성실했다. 적어도 이십 대들보다는 몇 명은 꽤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도 연락하고 지낸다. 사십 대 자, 대부분 결혼을 못했고 이것도 내 얘기네. 이 나이 때부터 뭔가 반골 기질이 있었고 이것도 내 얘기고, 상가 뒤틀리고 어긋나 있는 정신세계를 가지고 이거 완전 내 얘기잖아.
아, 씨발놈이 내 승질.
사람들이 많았으며 여자들을 혐오하거나 분노 조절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오십 대 정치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많았고 김어준인가? 무슨 말 하면 기승전 정치로 연결되었고 특히 민주당 지지자들이 많았다. 음... 동의가 됩니다. 육십 대 대부분 성격들은 나쁘지 않았으나 대기업, 은행 등등 기업에서 명퇴하고 온 사람들이 많아서 업무 보고받는 걸 좋아했고 대부분 컴퓨터 프로그램에 미숙해서 내가 잘해주는 경우가 많았고 특유의 노인들 곤조를 가지고 있었고 같이 일할만 했던 거는 그냥 아버지 또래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일지도 모르겠다. 기계똥퍼들 채용 검색 팁 알려준다. 가끔 보면은 공조기사 따서 뭐 어디다 써먹냐, 에너지랑 비교해서 뭐가 좋냐 이런 질문 많이 올라오는데 참 안타까워서 글 한번 써본다. 대졸자들이 공조가 범용성이 일기보다 좋다고 말하는 이유는 기업 형태를 가리지 않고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는 건물이라면 어디에서든 공장이든 창고든 제약, 정유회사, 발전소든 무조건 공조 보유자를 뽑기 때문에 그렇다. 유일하게 자격증을 공조만 본다고 명시를 해준다. 에너지가 공조보다 활용도가 높아지는 곳은 군대 발전소, 공공기관, 공무원 시설직밖에 없다. 나머지는 무조건 활용도며 대우 모든 면에서 공조가 압살한다. 근데 이게 압살이 이 앞자가 맞나? 채용 검색할 때 시설관리 기계 이딴 걸로 검색하면 뭐가 나오겠냐? 진짜 똥 푸는 자리밖에 <laughs> 검색 안 된다. 그러면 뭘로 검색해야 되냐? 냉동으로 검색을 해라. 냉동으로 검색하면은 냉동 참치나 뭐 냉동 만두 같은 게 나올 것 같은데, 정상적인 회사에서 뽑는 냉동 안전관리자 시설관리 채용 공고가 그나마도 많아진다. 시설바닥에서 전기기사는 오버스펙이다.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무제한 풀리든 안 풀리든 월급은 똑같다. 아, 그렇죠. 월급 똑같죠. 채용하면은 전기기사 뽑지 전기산업기사 안 뽑는다? 그냥 개소리. 잡코리아 가봐라. 이 년 사 년 경력자 동급이다. 대한주택협회 가봐라. 전기기사 이 년 경력자, 전기산업기사 사 년 경력자 월급이 똑같다. 어, 월급 똑같죠. 만원이라도 전기기사라고 더 주고 그딴 거 없다. 고용주, 사업주 입장에서는 전기안전관리자 이천 킬로와트 이상 선임 가능자를 뽑는 거지 전기기사, 산업기사 안 가린다. 그냥 디폴트고 개인 역량이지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안 가린다. 음, 맞는 얘기죠. 공기업이나 대기업에서 일부 정도의 차이지 이것도 학벌, 학점, 토익, 토스, 자소서 수상 내역에 밀려 전기기사는 일 퍼센트 비용도 안 차지하고 공기업도 한전, 남부발전, 서부발전, 전기 싼 기사 있으면 좋지만 엔씨에스 전공시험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비중을 차지해서 전기공사 면허나 취득해서 개인 사업할 때 모를까 용역, 시설바닥에 굴러다니는 시설 쌍놈들이 또 내 얘기야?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우위를 가리냐? 전기산업기사, 공조산업기사, 에너지산업기사, 가스산업기사로 시설소장, 시설팀장 하는 사람들 수두룩 빽빽 늘리고 늘렸는데 전기산업기사가 있는데 전기기사 취득하는 거는 멍청한 짓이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기산업기사가 있으면 전기기사는 매몰비용입니다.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기사 취득할 노력으로 공조기사나 에너지기사 취득하는 게 뭐 백 배는 낫다라고 적혀있네요. 뭐 어차피 전기기사 써먹는 곳은 시설바닥밖에 없다. 근데 그 시설바닥에서 전기산업기사라도 써먹기 때문에 가방끈 이런 게 별 의미가 없는 게, 가방끈은 학벌이 중요한 거지 전기산업기사냐로 판단되는 게 아니다. 명절 때 친척집이나 할머니 집 가서 조카들이나 친척 형 누나 동생들이 인서울 대학 지거국 대학 입학했는데 네가 거기에다 나 고졸 전기기사예요 이러면 네 부모님 얼굴에 똥칠하는 거다. 그 정도까지인가요 이게? 사회에서 고졸은 고졸이고 전기기사는 알아주지도 않는다. 차라리 지거국 나온 전기산업기사가 백만 배 정도는 더 인정받고 긍정적으로 보는 거고, 고졸이 전기기사 취득하면은 자격지심 열등감 때문에 전기기사 취득했네. 가진 게 없으니 전기기사라도 취득하려고 했네. 뭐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글쎄요. 고졸이라서 열심히 했네가 아니라, 참고로 내가 다니는 이십이 층 오피스텔 빌딩 센터장이 아주대학교 법학과 출신이에요. 오십 대까지 개인 사업하다가 전기산업기사, 에너지관리기사, 소방 일 급 취득해서 오 년 경력으로 시설 소장하고 있다고 회식 때 이야기를 해주더라. 이런 사람들이 찐이지 고졸이 전기기사 취득했다고 학벌이나 학력이 변동하지 않는다. 너 어느 대학 나왔어? 이러면 입 뻥끗도 못하는 고졸 인생 비참할 거다. 대기업, 공기업, 회사 다니지 않는 이상. 사회에서는 기사 자격증 취득한 거 일도 신경 안 쓰고 일도 관심 없다. 근데 경북대학교 나왔어요. 경희대 졸업했어요. 이러면 인식이 많이 달라지고 배운 놈이구나 라고 생각하지. 전기기사예요. 근데 고졸이에요. 그러면 이건 뭐 병신이야. 기술사 다니고 기사? 시설바닥에 쌍놈들이 너무 즐비하니까 전기기사니 산업기사니 기능사니 이런 걸로 우위를 나누는 것 자체가 얼마나 시설판에 하남자 새끼들이 많은지 알 수 있는 대목이다 라고 적혀있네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글이 전산기가 유독 내려치기 당하는 이유, 기능사 따고 입사해서 나도 경력 쌓고 전산기 따서 과장해야지 이 마음 먹는 애들이 많은데 막상 산기 경력돼서 시험 응시하거나 안하는 애들이 나뉜다. 응시 준비하는 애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은 중도 포기하고 시험 응시하고 떨어진 애들은 필기 한 문제, 두 문제 차이라 떨어졌다고 하고 다닌다. 시험 포기하고 죽어라 내려치기 한다. 전기기사는 보통 사 년제가 취득하고 고졸인데 경력 쌓아서 고졸 전기기사도 간혹 있긴 한데 비율이 낮다. 애초에 고졸인데 자격증 따렸으면 이미 전산기 취득했기 때문임. 공공에서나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차이 나지 제일 차이 안 나는 곳이 시설관리다. 배 아프니까 전기기능사랑 비슷한 급이라고 내려치게 한다. 전산기, 전기기능사 글 올리면은 전응아 아니고서는 아무도 동급이라고 안 한다. 시설에서 전기과장 하는 사람들 특징, 학창시절에 병신같이 살아왔다가 수능이란 거 남들도 공부하니까 나도 해보자 하고 수능 보고 난 다음 개병신 등급 받고, 네, 제 얘기 맞습니다. 지방대 기술 전기과 이런 곳 가서 그마저도 술 파마시고 학점 받아 찍고 겨우 졸업해서 전기기사도 십팔 사수만에 붙어서, 이것도 내 얘기네. 여기 시설 저기 시설 기웃대다가 팔랑개비 인생처럼 저기로 날라갔다 여기로 날라갔다. 지금 내 얘기 맞네.
당장 가서 그 새끼 잡아와.
그러다가 전기 무제한 겨우 풀고 겨우겨우 전기과장으로 입에 풀칠하고 사는 씹버러지들이 바로 철피디다.